네, 사이클투자 김민준입니다. 오랜만에 뵙는 것 같고요. 일요일날 방송을 안 하니까 상당히 오랜만에 뵙는 것 같습니다. 마이크 테스트 한번 하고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잘 들리시는 분들 1번 한 번씩 좀 눌러주시고, 오전 그 시장 흐름 좀 보고요. 매크로 변수 준비되어 있는 거 좀 보고 어떻게 좀 흘러갈지 SK하이닉스 흐름까지 좀 짚어보겠습니다. 뭐 SK하이닉스에 관해서 크게 드릴 말씀은 없는데 이미 뭐 영상에서 다 이야기를 해드렸기 때문에 잘 가고 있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있고요. 네, 감사합니다. 봉구님. 일단 준비되어 있는 매크로 변수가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 발표가 이제 내일입니다. 내일 밤인데 국내 시간으로는 19일 날 반영될 것 같습니다. 좀 참고하시고 내일 뭐 점상 나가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안내는 해드릴게요. 19일 날 오전에 나올 것 같고요. 6시 반. 실적 가이던스를 좀 조사를 해놨는데 실적 가이던스는 상당히 높게 측정돼 있습니다. 조사해봤더니 지난 분기 때 뭐 4분기죠. 4분기 때 워낙 실적이 잘 나와서 1분기 가이던스를 냈거든요. 뭐 예상치대로만 나온다면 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는 좀 올라갈 것 같고요. 네. 이게 이제 뭐 오늘은 뭐 눌림목 정도니까 2차전지가 좀 바스라지고 있습니다만은 뭐 트럼프 이야기 나왔던 부분 언제나 뭐 돌발 인물이니까 좀 아프네요. 저도 2차전지를 최근에 좀 매매를 해봤는데 다른 쪽들은 다 지금 성공률이 상당히 높은데 오늘 2차전지가 종가까지 회복이 안 되면 잘릴 것 같고, 다시 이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로 좀 돌아왔을 때 지금 뭐 위에 상단이 조금 막혀 있어요. 115불, 114불 정도에 가이던스만큼 호실적만 낸다면 돌파가 좀 유력해 보입니다. 그러면 이제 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를 직접 공략하는 방법도 있지만 반도체 종목의 연동관계죠. 우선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뭐 아직까지는 여러분들 중추세로 가기 전에 가격 조정의 시차 발생 구간이에요. 잘 올라오고는 있는데 5350 정도까지가 열려 있어요. 한 뭐 100포인트 정도 남아 있는데 여기 갔다가 좀 쉴 것 같아요. 네, 반도체도 좀 쉰다고 보여지고, 결국은 이 연동관계에서 SK하이닉스 이야기를 좀 해야 되겠죠. 오늘 시장 자체도 아직까지도 환율이 진정 국면이 아닙니다. 환율 차트 모습이 나가고 있는데 1445원입니다. 상당히 좀 힘들어 보이네요. 환율이 도통 잡히지 않는 좀 모습이고, 미 증시 자체도 좀 보게 되면 지금은 과열이 아니라고 말하기가 좀 힘들죠. 이게 나스닥 모습이거든요. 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뭐 보이는 대로 접근하는 게 맞는데 나스닥 자체의 모습이 뭐 지금 계속적으로 추세 우상향에서 떨어질 기미는 안 보여요. 안 보이는데 분명한 건 과열 신호는 있다. 정리해 드리고, 단지 이제 이 과열 신호가 어떤 시그널로 어떠한 매크로 변수로 꺾어져서 내려올지, 뭐 제가 봤을 때는 FOMC 기자회견이 되지 않겠나, 뭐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지금 좀 준비된 매크로 변수가 좀 많죠, 여러분들. FOMC 있고, 마태 실적 발표 있고, BOJ 있고요. 네, 뭐 GDP 발표도 좀 있어요. 네. 뭐 제가 봤을 때는 근데 내일 정도부터 슬슬 올라올 것 같거든요. 오늘 눌림목 정도 잘 이겨내면. 선물 지수 좀 볼게요. 지금 327포인트인데 2475, 4 왔다 갔다 하거든요. 그러면 시사하는 바가 좀 있겠죠. 어느 정도까지 아래꼬리 달고 회복선을 가져가 줄 것이냐. 오늘 아침 방송에서 324까지 괜찮다 그랬거든요. 여기까지는 뭐 정상적인 흐름입니다. 엘리어트 파동의 눌림목 문제가 없고, 여기서 이제 반등세 부분이 가는 여러가지 시황적 요소가 있겠죠. 뭐 아까 써드렸던 마태도 있을 거고, BOJ도 있을 거고, 뭐 FOMC가 가장 중요할 거고, 이건 뭐 제약바이오에도 트리거가 될 수 있는 부분이고, 2차전지 부분에도 트리거가 될 수 있는 부분이고, 뭐가 됐든 우호적으로 나와주면 좋아요. 오늘 시장에 이제 보겠지만 오전에 좀 넘어간 것들, 일단 에코프로비엠 이런 것들이 좀 안 좋았고요. 이따 자세히 보겠지만 뭐 기술적인 부분에 관해서 저점 갱신 되는 것까진 괜찮거든요. 근데 오늘 아래 꼬리 안 달아주면 내일 상당히 피곤하고, 이번 주가 이거는 타임라인이에요. 네, 간단하게 정리. 오늘도 개인 투자자들이 상당히 이제 뒤늦게 손절 많이 하고 따라 붙고 있는데, 외국인들 매도세가 거친 정도는 아니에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단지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계속 따라오는 국면에서 기관 애들은 계속 매수를 하고, 외국인들은 매도를 헤비하게 안 할 뿐이지 매수세에 박차를 가해주진 않아요. 매수를 하는 쪽은 내가 나우벨님 어서 오십시오. 코스닥 쪽밖에 없어요. 네. 그나마 지금도 조금 빠져나갔지만 한 6천억 정도 코스닥은 한 일주일 정도 여기죠, 여기. 이렇게 딱 잘라서 보면 요때 외국인들이 한 8,500억 정도 들어왔는데, 개인 투자자들이 이렇게 비상계엄 끝나고 탄핵소추가 되면서 한 5천억 따라 붙었거든요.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그 코스닥 쪽에서도 중소형 종목들을 조금 팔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약 6천억대 순매수인데, 코스피는 저는 얘기가 좀 틀리죠. 이 부분이 지금 뭐 힘든 부분이냐? 그렇진 않아요. 눌림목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업종 차트 모습 좀 보시죠. 변환을 해드렸어요. 오늘 324 정도 가게 되면 뭐 코스피 종합시장에 2440에서 2454, 그러니까 이 정도까지는 평이한 그냥 눌림목. 여기서 이제 이겨낼 만한 레파토리가 내일부터 만들어지느냐, 이런 쪽. 오늘 수급 매기는 일단 브로드컴이 좋았다. 브로드컴이 가고 있다. 그러면 브로드컴이 어떤 형태로 갔느냐, AI 소프트웨어냐, 그건 전혀 잘못된 정보고요. 주문형 반도체냐, 그것도 아닙니다. 네. 아침에 그래서 간단하게만 언급드렸는데, 브로드컴은 무선 통신 칩을 애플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 자, 좀 보시죠. 여기에 연동관계를 찾는 종목들이 투심으로 좀 엇갈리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자료 정리한 거. 오늘은 오전장 돈줄 무엇인지 브로드컴 상승에 따른 커플링 관계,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브로드컴이 뭘 하고 있느냐, 반도체는 확실히 좀 다들 약점인 것 같아요. 네. 주문형 반도체하고는 사실 직접적 연관성이 없고요. 간접 연관성이고, 브로드컴이 무선 통신 칩을 애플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원래 싱가포르 기업이었고 <clears throat> 인수를 한 대에 브로드컴으로 바꿨고, CI 테크놀로지, 시만텍까지 인수했고, 최근에 이제 WM이죠. VM웨어까지 인수를 했어요. M&A 합병을 하면서 결국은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네트워킹 연결고리를 막겠다. 뭐 하드웨어 GPU, GPU 굴리려면 소프트웨어가 필요하잖아요. 여기에서 네트워크를 막겠다. 그 중에서 이제 고객사가 좋아요. 무선 통신칩을 애플에 공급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면서 실적 가이던스가 이제 가는데, 시장은 이제 브로드컴에 관련된 관련주들이 무엇이 있느냐 투심 향배 찾기죠. 오늘 그러면서 사실상 이따 보겠지만 뭐 on-device AI도 좀 같고요. 네. 뭐 리노, 제주 뭐 이런 것도 같고, DSP도 좀 같고요. 네, 도글님 어서 오십시오. 가온, 에이직랜드, 뭐 AD, 조금 더 넓혀 볼까요? 뭐 오픈엣지 뭐 이런 것들도 좀 같고요. 네, 에이직랜드가 좀 셌던 것 같고요. 완벽하게 연결고리가 있는 거는 무엇이냐, AI 소프트웨어적이냐, 여기하고는 전혀 상관성이 없어요. 사실은 브로드컴이 AI 소프트웨어를 하고 있지를 않거든요. 좀 잘못된 거고요. 원래는 이제 네트워킹 여러분들 잘 아시는 이제 뭐 연결고리를 잘 해주려면 뭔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거기를 이제 파고드는 전략을 하고 있는데 무선통신 칩을 누군가가 파운드리 위탁 생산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거는 제가 조사 안 해봤어요. 네. 그래서 이제 관련주 쪽에 가는데 오늘 반도체 쪽은 SK하이닉스가 지금 박스권 장세송에서 베스트 흐름이고, 뭐 이 부분은 더 드릴 말씀은 없어요. 영상 한 번씩 보시고 벌목사 가셔서. 그 다음에 오늘 조선하고 조선 기자재가 움직였는데 여기도 조금 뭐 에너지 협력 간 이산화탄소 국경 운송하면서 트리거가 됐는데 이것도 사실은 물음표가 좀 있고요. 제약바이오하고 2차전지까지 좀 볼 건데 제약바이오는 오전에 그래도 순항합니다. 2차전지는 오늘 트럼프 주댕이 이것 때문에 좀 맛이 간 상태고 기술적 대응해야 되겠죠. 네, 종가까지 회복한다면 반도체 SK하이닉스가 지금은 중심인 것 같고요. 뭐 브로드컴하고 직접적인 연관 종목은 아니지만 사실은 하드웨어 쪽이 계속적으로 수요가 있고 올라가면 브로드컴 쪽도 당연히 접목 요소가 될 수밖에 없겠죠. 제가 그거는 좀 함구할게요. 뭐 지금 팹리스 기업들, 빅테크 기업들, 뭐 HBM 수요 내지는 엔비디아 GP, GPU 됐던 무엇이 됐던 어느 정도까지 설치를 할 것이냐, 아직 멀었습니다, 여러분. 네. 뭐 메타나 구글 같은 경우 지금 3분의 1 정도밖에 충족이 안 됐어요. 그러니까 AI 반도체에 결국은 들어가는 형태가 하드웨어 쪽에 지금 HBM하고 플러스 뭐예요? 네, GPU잖아요. 네. 이거를 이제 뭐 자기 자체 칩으로 뭐 나중에 뭐 바꿀지 안 바꿀지 그건 자기들 기술력 문제고, 요 형태가 들어갈 때 메타는 아직 10,000개 정도 더 집어넣어야 돼요. 지금 6,000개 정도밖에 안 들어가 있고요. 구글은 지금 계약돼 있는 그 포부를 밝힌 게 자기들 25,000개 정도 넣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6,000개 정도 내야지 메타가 원하는 인공지능이 완성되고, 구글이 26,000개 정도, 5,000개 정도 넣어야지 본인들이 원하는 인공지능이 만들어진다는 거예요. 인공지능을 만들려면 하드웨어 계속 집어넣어야죠. 하드웨어 집어넣고 소프트웨어 연결고리 계속 해야 되겠죠. 브로드컴도 좀 올라갈 수 있는 게 되겠죠. 쉬었다 가더라도. 근데 우리는 일단 하이닉스 쪽에 먼저 움직였어요. 시장 투심이 좀 우호적이고요. 시장에 뭐 말도 많고 탈도 많지만 갈 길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하이닉스가 가장 쉬운 움직임, 지금 현재. AI 관련주는 이제 낙폭 과대 속의 선별적 움직임인데 HPSP도 좀 움직였고요. 오전에 가온도 움직였고 AD 움직였고 한미반도체, 한화인더스트리얼도 좀 움직였어요. 한화인더스트리얼은 매수 쪽, 한미반도체는 매도 쪽. 뭐 STI 레이저 리플로우 쪽도 좀 반응을 했고, 그러니까 투심들이 계속 이제 좀 찔러보는 거죠. 야, 브로드컴 연관 모멘텀으로 좀 올라가냐? 툭 찔러보고, 너도 좀 올라가냐? 툭 찔러보고.
여기서부터 난이도가 좀 상급인 것 같아요. 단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뭐 BOJ라든지 FOMC라든지 뭐 또 지금 남아있는 게 GDP라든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실적이라든지 매크로 변수가 좀 있어서 상승 동력은 좀 제한적입니다. 네. 요 부분이 좀 체크 포인트죠. 눌렀을 때 좀 분할 매수로 사야 되고, 핵심은 이제 눌림목 구간을 잘 이용하는 거, 반도체가 이거 될 것 같고요. 이따가 차트는 이따 보죠. SK하이닉스. 조선하고 기자재인데 그 실적은 우상향이 맞아요. 근데 저는 조선에 대한 의견은 중립인데 방산은 사실은 뭐 중립은 아니고요. 네. 내년 조선 업황 놓고 벌써 의견 대립이 좀 생깁니다. 근데 저는 이 부분은 후판 가격으로 좀 이야기를 했고요. 네. 그 다음에 주가가 올라가고 나서 실적은 좋은데 계속 조선이 선두주자로 우상향 될 것이냐, 회귀 현상이 좀 있을 것이냐. 지금은 회귀 현상이 좀 있을 것 같거든요. 단지 오늘 주가 퍼포먼스는 중소형 기자재 종목 반등세가 좀 있었습니다. 뭐 동성화인텍, 한국카본 뭐 등등. 네. 그러면 다른 종목 쪽은 움직였느냐? LNG 선박 조선 종목들은 오늘 다 보합권이었어요. 네. 삼성중공업, 한국조선해양 뭐 이런 거, HD현대중공업. 그나마 이제 요거 트럼프가 지금 한화오션하고 한 게 요 부분이잖아요. HJ중공업은 해군 대형 수송함 고속 상륙정 외주 창 정비 사업 선정이 됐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이 종목들만 좀 올랐어요. 이따 보겠지만 지금 보죠. 지금 좀 볼게요. 여기만 조금 반응을 했고요. 네. 다른 쪽은 뭐 한국조선해양 오늘 이거 뭐 보합권이죠. 삼성중공업, 그러니까 눌림목에서 이렇게 반등이 나오는데 강하게 지금 찢어서 올라갈 수 있을 것이냐, 이거는 저는 좀 부정적입니다. 이게 가능할까? 이런 생각이에요. 네. 매크로 변수 끝나고 뭐 오늘 하이닉스 올라오는 거 보면 하루는 하이닉스, 하루는 삼성전자, 하루는 삼바 뭐 이런 형태거든요. 네. 그 중에서 오늘 2차전지 좀 소외됐지만 그 지속력 부분에 관해서 좀 의구심이 있죠. 현대중공업도 오늘 마찬가지. 그죠? 보합권이에요. 형태도 별로 안 좋고 거래량도 없고 여기만 좀 좋았죠. 동성화인텍. 그죠? 오늘 뭐 한 6.3% 올랐고 거래량 조금은 100만 주 넘어갈 것 같아요. 오늘. 네. 한국카본은 역배열에서 지금 변곡점 아직 넘어가려고 하는 쪽, 거래량 좀 부족하고 요런 형태. 요거는 여러분들 선별적으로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2차전지 부분하고 제약바이오인데 오늘 제약바이오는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도 뭐 한올바이오 파마 오늘 나쁘지 않았고요. 에이프릴바이오도 오늘 나쁘지 않았어요. 네, 여기 두 개. ABL바이오도 지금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셀트리온 최근 흐름 중에 가장 많이 올라왔고요.
그죠? 셀트리온 최근 흐름 좀 오늘 뭐 쉬고 있지만 가장 많이 올라왔고, 그러니까 반등세 움직임이 좀 선별적인데 여기까지는 문제가 없고요. 금리 인하 발표 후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뭐 속도 조절론이 크게 시장을 뒤흔들 정도의 이슈는 아닌 것 같아요. 뭐 지금 이게 처음 나오는 이야기가 아니잖아요. 뭐 지금 올해 한 해 내내 지금 볶았던 이슈이기 때문에 이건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연준의 마지막 패다. 끝까지 밝히지 않을 거예요. 뭐 지표가 좀 잘 나오면 뭐 좀 늦춰집니다. 지표가 또 좀 못 나오면 뭐 다시 생각해 보겠다. 지금 미국의 서비스업 지표는 58이거든요. 제조업은 48이에요. 이게 지금 미국 시장에 대한 해석을 골디락스 뜨겁다고 하고 있는데, 글쎄요, 미국은 제조업 국가는 아니라고 저는 판단하고 있거든요. 서비스업 국가가 근간이죠. 네. 단지 이제 KRX 바이오 위치 있다가 볼 건데, 이 속도 조절론 이슈가 나오면 시황적으로는 금리 인하 이후에 뭐 제약바이오에 조금 조정을 줄 수는 있어요. 근데 KRX 바이오 위치는 지금 바닥 구간에서 올라오는 흐름이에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제 기술적 포인트하고 모멘텀이 같이 보유한 종목들을 선정하는 게 좀 핵심인 것 같고, 금에 2차전지 보고 제약바이오 보고 SK하이닉스 보고 마무리. 이거 잘 올라왔던데요. 저는 조금 고통받았었는데 두 번 정도 했거든요. 한올은. 네. 손실 없이 다 나왔습니다. 지금 뭐 31,550원에서 그래도 오늘 한 5% 정도 올라갔고 36,500원까지 갔거든요. 뭐 한 15% 정도 반등 나왔는데 이제 변곡점이에요. 나쁘게 보여지진 않아요. 네, 솔직하게. 네, 그 다음에 에이프릴 바이오. 여기도 마찬가지죠. 네, 나빠 보이진 않죠, 지금. 이것도 이제 변곡점은 안착 못 안쪽. 삼바가 100만원에서 좀 죽동 싸죠, 지금. 예, 잘 올라왔는데 조정받고 좀 올라오고 한번 눌림목 주고 올라왔는데 100만원에서 조금 고생하네요. 뭐 이것도 지금 금리 발표 이후에 뭐 어차피 금리 인하는 기정사실하고 투심 향배일 것 같은데 크게 문제는 없어 보입니다. 네. 주가가 이게 뭐 무너졌다고 볼 수는 없고요. 주봉 모습인데 그냥 뭐 조금 눌림목 조정 아니냐, 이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죠? 좀 뜨고 쌍봉 좀 주고 눌림목. 여기서 이제 방향성 탐독인 것 같아요. 네, 그죠? 삼바는 지금 셀트리온은 좀 많이 올라왔죠. 조금 실적이 생각보다 안 좋아서 한번 죽여주더니 결국은 또 19만원, 20만원 사이 있다 일단 갖다 놨어요. 요렇게 지금 갖다 놨어요. 여기가 좀 괴로웠죠. 뭐 여기가 기회였죠, 사실은. 그러니까 매매는 제가 지금 매매를 해보니까 2차 전지를 제외하고는 다 성적이 베스트입니다. 네. 2차 전지가 오늘 잘릴 것 같거든요. 네, 오늘 잘릴 것 같은데 지금 제약바이오는 아니죠. 네. 그러니까 결국 이제 여기 왔는데 여기서 좀 쉬었다가 할 것이냐, 뭐 이렇게 좀 붙을 것이냐. 네. 매매가 가능한 지금 위치죠. 이것도 위치고 투자도 좀 가능한 위치 같아요, 셀트리온은. 단지 이제 좀 길게 보는 게 셀트리온은 내년까지 좋지 않겠냐, 뭐 이렇게 보여집니다. 레파토리는 지금 좋아요. 네, 뭐 유럽 쪽 이야기도 좀 나왔고, 근데 워낙 지금 환율이 높아서 외국인 수급이 안 좋은 거. 2차전지가 지금 오늘 고비인데 사실상 트럼프 이제 주댕이 때문에 오늘 떨어진 부분인데, 대형주 쪽은 뭐 아직 괜찮습니다. 네, 요렇게 지금 상하단 박스니까 괜찮은데 양극재 단들이 지금 망가졌죠. 네, 아직 L&F는 숨은 쉬고 있거든요. 네, 20, 뭐 9만 한 2천원 숨은 쉬고 있는데 오늘 더 빠지면 좀 곤란하죠. 그러니까 아래꼬리 좀 달아줘야 돼요. 네, 살짝. 그 다음에 이제 에코프로비엠 회복력 부분인데, 아씨 괜히 에코프로비엠을 손대가지고 씨. 지금 여기서는 모양이 괜찮았는데, 그죠? 여기서 괜찮았는데 여기서 지금 갑자기 주봉 모습으로 보죠. 요렇게 지금 괜찮았거든요. 요렇게 괜찮았는데 여기를 조금 덮어줬어야 되는데 어차피 기술적으로 접근한 거니까 이거 못 덮어줬죠 지금. 네, 이거 못 덮어줬어요. 지난주에 295만 주였거든요, 거래량이. 오늘 지금 화요일까지 거래량이 116만 주인데 음봉 8%, 기술적 포인트가 약간 망가지는 현상. 네. 이거는 약간 경계해야죠. 아프더라도. 뭐 설령 내일 다시 반등이 나올지언정 내일 뭐 음삼봉 뒤에 양봉 정도 먹어주고 기분 나빠서 양봉 뜨고 하루 더 붙고 올라갈 수도 있는 형태긴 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손절가는 각자 측정해야 되는 부분이니까 오늘 종가까지 회복 안 되면 좀 어려워 보여지죠. 그러니까 지금은 순서가 LG엔솔, SDI, 에코프로비엠, L&F 이 순서가 맞긴 맞아요. 네, 맞는데 오늘 LG엔솔도 마찬가지죠. 이 37만원 부근이 완전히 망가지게 되면 여기까지 모양이 좋았단 말이죠. 여기까지가 지금 엄청 나이스한 쪽이었는데 지금 이틀 만에 도람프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요게 지금 망가져 버렸죠. 그죠? 네. 사실 뭐 어제까지도 괜찮았어요. 네. 오늘 지금 시황 때문에 망가졌는데 이걸 이제 기술적 대응을 할 것이냐 말 것이냐, 37만원이 깨졌을 때 어떻게 할 것이냐. 그러니까 지금 요런 부분들은 좀 올려놨던 부분들은 여력이 조금 있어요. 조금 상대적으로 여력이 없는 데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에코프로 BM이 여력이 좀 없고, 포퓨도 뭐 요즘은 다 돌아서 가지고 이제 정상화가 좀 될 것 같은데 2차전지를 보는 시선이 달라졌죠. 이것도 지금 15만 4천원 깨지면 오늘 날아갈 공산이 좀 있어요. 네. 분봉 흐름인데 이게 지금 너무 안 좋습니다. 이게 거의 다 데칼코마니거든요. 이게 포스코 퓨처의 모습인데 이게 물론 오후 들어서 이렇게 먹을 수도 좀 있긴 있어요. 좀 먹어줘야지 내일 기대가 되는 거고. 이게 에코프로 BM이거든요. 똑같죠. 여기가 지금 좀 아파요. 네. 뭐 문틈에 발가락 낑긴 것처럼 이거 에코프로 BM. LNF는 어땠습니까? 똑같아요. 네. 그나마 조금 LNF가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조금 나아 보이는 형태. 이것도 근데 좀 간당간당해요. 네. 위치가. 결국 오늘 종가 마감이 중요한 쪽. 그 다음에 이제 SK하이닉스 마무리. 이거는 뭐 딱히 드릴 말씀이 없고요. 네, 뭐 시황적으로는 다 정리를 했고 이제 박스권 상황 하단인데, 박스권 상황 하단인데 내려왔다가 17만원 이하에서는 평단을 맞춰야 되는 이유죠. 이제 중단 넘어갔고요. 중단 넘어가기 전에 한번 눌러줬어요. 이게 이제 harmonic 패턴이거든요. 이건 특수 패턴이죠. 조금 어렵죠. 예. 특수 패턴의 harmonic 패턴의 피보나치 되돌림이거든요. 아주 정상적입니다. 이 정도 반등 17만 5천원까지 나와서 한번 눌러주고 다시 한번 올라가서 지금 18만 5천원 정도. 그러면 중요한 건 이제 여기 상단 뭐 19만원에서 20만원 사이를 강하게 넘어갈 수 있을 것이냐. 이거는 여러분 보수적으로 좀 보십시오. 네, 지금 시기가 너무 빨라요. 결국 이 언저리 정도 오면 한번 좀 멈추지 않겠느냐. 뭐 강하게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넘어가면 모르겠는데 지금 그런 기조는 없거든요. 뭐 내일 당장 SK하이닉스가 HBM4 이야기를 들려주지 않는다면, 그러면 여기까지 보고 매매하실 분들은 어차피 여기서 잡았을 거 아니에요? 그죠? 여기서부터 이렇게 내려가는 거를 그래야 되니까. 그래서 중단에 지금 17만원에 선 사람들도 다 수익이 나고 있단 말이죠. 그럼 요 정도에서 exit를 해야죠. exit를 하고 매매는 뚫으면 눌렀을 때 다시 한번 진입을 해야죠. 네. 그리고 혹시나 밀리면 받고, 매집에 가는 사람들은 뭐 여기 샀고 뭐 여기 샀을 거고, 그죠? 맞고 떨어져도 보유할 거고, 그죠? 그건 시간 투자 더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가장 쉬운 형태로 가는 게 뭐 반등시 반도체 매도, 2차전지 매수 이랬지만 시장이 그렇게 쉽게 흘러가는 쪽이 아니고, 결과물이 지금 트럼프가 되고 나서 선반영된 부분이 있지만 그놈의 주댕이 때문에 좋을 일이 지금 하나도 없고, 단지 2차전지에 대한 투심이 좀 변해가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 리바운드로 나올 수 있는 항상 위치들이지만, 미국 시장에서 뭐 한마디 던지고 미국 시장에서 뭐 한마디 던지면 투심이 흘러내리는, 그러니까 누군가가 받아주지 않는다는 거잖아요. 이게 좀 약점이고, 또 근데 좋은 이야기가 한번 나오면 반대로 주워야지 주워야지 이러면 이게 쫙 아래꼬리를 달리면서 요렇게 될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굉장히 그 말에 좀 민감하게 움직이는 쪽이에요. 단지 이제 투심 자체는 예전에 2차전지를 많이 막 그 빨아제꼈던 그런 말들을 신뢰하진 않죠. 지금 극우 유튜버 하시죠, 가셔서. 그렇기 때문에 요 부분은 좀 보시고, 그러면 하이닉스가 지금은 가장 쉬운 형태예요. 네. 아, 요 정도 오면 요 정도, 뭐 요 정도 선 될 거 아닙니까? 요 정도 오면 조금 팔아봐야 되겠다. 그래도 기대 수익률이 20%에서 30% 구간이잖아요. 네. 뭐 설마 이거를 여기서 사지는 않았겠죠. 네. 그러면 공부를 다시 해야 되는 부분이고, 여기서 산 사람들은 이제 파생을 하면 안 되죠. 완전히 망하는 <laughs> 쪽이죠. 네. 그럼 좀 올라가고, 그러면 저뭐 언제 넘어가겠습니까? 그럼 내년 돼야 되지 않을까요? 일단 시황적으로 지금 현재는 지금 주봉 모습을 좀 보게 되면 SK하이닉스가 다음 주에 좀 쉴 모양새예요. 그러니까 지금 주봉 모습이 상당히 아름답거든요. 네, 뭐 원론적입니다. 여기가 이제 맥점이에요. 여기서 이렇게 착 넘어가려면 이 정도 거래량으로는 어렵습니다. 한 3,500만 주에서 4천만 주가 필요해요. 주 단위로. 그러면 3,500만 주에서 4천만 주가 생길 만한 시황적 트리거가 있느냐, 여기를 봐야 되겠죠. 근데 지금 현재는 없죠. 네. 그리고 뭐 삼성전자가 삐적삐적 대고 버티다가 56,000원을 이제 강하게 돌파하면 분명히 6만 전자까지 골인 할 거란 말이죠. 어찌됐건 분명히 여기까지는 열려 있어요, 삼성전자는. 네. 시간 싸움일 뿐이고, 이번엔 조정 견디가 분명히 하락 시그널이 나왔고, 내일 매크로 변수 끝나면 아래꼬리 좀 달 거란 말이죠. 그러면 SK하이닉스를 동반 견인할 것이냐, 여기에 대해서 좀 의구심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SK하이닉스는 잘 차익 실현을 좀 한 다음에 매매 전략을 다시 꾸리시고, 투자해 가는 쪽은 뭐 그거는 각자 알아서. 네. 식사하시고요, 여러분들. 오신 분들 좋아요, 구독, 알람 한 번씩 부탁드리고, 목요일날 이제 요번 주는까지는 제가 강의가 계속 있어요. 그래서 목요일날은 4시에 뵙고요. 내일 모레는, 다음 주는 목요일날은 8시도 시간 변경해서 이동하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것도 투표로 4시에 하는 게 좋다, 8시에 하는 게 좋다 이야기해가지고 한번 나눠보고요. 저쪽에 세종학당은 일단 문 닫았습니다. 문을 닫았다는 게 아니고 컨텐츠를 주식 관련된 걸 하기 싫습니다. <laughs> 그냥 내 멋대로 컨텐츠 할게요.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좀 가십거리로 노는 쪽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식사하러 가시죠, 여러분들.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전화번호 하나 알려드릴게요. 02128 335 07458 0260 됐습니다. 자, 목요일날 뵙겠습니다. 아, 내일 점상에서 뵙겠습니다. 고생들 하셨어요.